우리가 잘못 아는 것들. 조미하. 언제나 시간이 많은 줄 안다. 헛되게 보내다 나이만 먹는다. 소중하게 관리하자. 날 위하는 사람이 영원히 곁에 있을 줄 안다. 혼자일 때가 갑자기 온다. 아낌없이 사랑하자. 항상 건강할 줄 안다. 아파보지 않은 사람은 자신만만하여 건강에 소홀하기 쉽다. 산에도 다니고 여행도 다니며 건강할 때 지키자. 언제나 총명할 줄 안다. 기억력이 뚝 떨어져 당혹스러운 날이 온다. 메모하고 되새기고 노력하자. 반복하는 방법밖에 없다. 시간이 많아 남았을 것 같아도 주변 일을 보면 그렇지 않다. 그렇다고 조급하거나 불안해하지는 말자. 조금 더 부지런하고 조금 더 생각하고 조금 더 실천하며 지혜롭게 살면 된다. 하루하루가 마지막인 것처럼.